자렷자 준비, 하나, 어! 어! 1번 1! 어! 2번 1! 하번 어! 1! 나번 어! 1! 하번 어! 1! 나번 어! 1! 8번 1 9번 1 10번 안배 사람 앉으세요 정자 11번 1 11번 앉으세요 11번 1 13번 앉으세요 아, 12번 앉으세요 12번 1 야. 우리 앉아 13번 1 바로